사랑과 열정에 대한 낭만적인 개념이 미디어와 문화를 지배하는 경우가 많은 세상에서는 대조적인 사고방식이 늘 존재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바로 현실주의자들이죠. 이들은 지속적인 사랑이 일시적인 열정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주장합니다. 남녀 관계에 있어서 초기에 강한 열정과 흥분은 사라지고 상호 존중, 공유된 인생, 그리고 동료애와 같은 더 깊은 유대가 형성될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하죠. 또한 열정은 과대평가되었을 뿐만 아니라 잠재적으로 해로울 수도 있다고도 주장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열정이 사람들을 비합리적인 결정을 내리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처세술의 대명사인 발타자르 그라시안도 자신의 저서 지혜의 기술에서 우리는 열정을 어느 정도는 경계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현실주의자들은 지속적인 남녀 관계의 본질은 인간적인 성숙과 사랑의 진화에 있다고 믿습니다. 관계가 진행됨에 따라서 초기의 강렬한 매력은 종종 줄어들고 이 자리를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사랑이 대체하죠. 이러한 사랑의 전환은 자연스러울 뿐만 아니라 관계의 지속 가능성에도 필수적입니다. 사실 많은 심리학자들이 이러한 사랑의 변화는 불가피하며 오히려 이런 변화가 남녀 사이 성숙한 파트너십의 기반을 형성한다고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로버트 스턴버그 박사의 사랑의 삼각형 이론에 따르면 친밀감, 열정, 그리고 헌신이 골고루 균형 잡힌 완전한 사랑이 우리가 지향해야 할 사랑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열정보다는 안정적이고 동반자적인 사랑으로의 전환이 필요하죠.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결혼이 불행해지는 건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정이 부족해서다라고 말했습니다. 남자와 여자는 서로를 베스트 프렌드로 여길 때 그 관계가 안정적으로 오래 갈 수가 있죠. 연구에 따르면 낭만적인 열정의 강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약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마 이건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성격 및 사회심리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결혼한 지 1년이 지나면 열정적인 사랑이 안타깝지만 크게 감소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점은 이러한 사랑과 열정의 감소는 여러분들 실패의 징후가 아닙니다. 오히려 남녀 관계가 정상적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현실주의자들의 관점은 남녀 사이의 끊임없는 열정에 대한 비현실적인 기대에 집착하기보다는 이러한 자연스러운 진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죠. 미국 가치연구소라는 게 있습니다.
결혼 및 가족 문제를 중점으로 다루는 미국의 대표적인 민간 싱크탱크죠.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연구기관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연구소는 결혼을 장려하는 기관으로 아주 아주 유명하죠. 이 기관이 실시한 한 방대한 연구에 따르면 결혼한 지 처음 20년 동안은 결혼 만족도가 서서히 내려가지만 그 이후에는 다시 만족도가 서서히 오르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남녀가 같이 보낸 오랜 세월은 허송세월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 연구 결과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열정은 기분을 좋게 만드는 반면 종종 우리로 하여금 충동적이고 비합리적인 행동을 하도록 부추기기도 합니다. 열정적인 사랑과 관련된 고조된 감정 상태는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따라서 장기적인 행복에 절대로 이익이 되지 않을 수 있는 결정을 내리게 하기도 하죠. 많은 연구에 따르면 열정적인 사랑에 빠진 사람들은 자신의 파트너를 너무 이상화해버린 나머지 심각한 인간적 결점을 간과하는 등 다양한 인지적 편향을 보이는 경우가 많다라고 합니다. 결국 이것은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사랑보다는 정서적인 기복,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특징으로 하는 격동적인 관계를 초래할 수가 있죠. 문제는 이런 관계에서 경험하게 되는 스트레스, 긴장, 그리고 불안함을 어떤 사람들은 내가 그 사람에게서 매력을 느끼기 때문이야 라고 잘못 해석한다라는 것이죠. 결국 해서는 안 되는 선택을 나중에 하게 됩니다. 정말 안타깝죠. 현실주의자들이 옹호하는 성숙한 사랑은 깊은 감정적 친밀감과 강한 파트너십을 특징으로 합니다. 유명한 관계 전문가인 존 고트만 박사의 정말 많은 연구들은 장기적인 남녀관계에서 정서적인 안정 그리고 상호 존중의 중요성을 늘 강조하죠. 고트만의 연구에 따르면 서로에 대한 깊은 우정과 존중을 키우는 커플은 장기적인 결혼 생활에 만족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열정적인 사랑에서 동반자적인 사랑으로의 전환이 안정적이고 지속가능한 남녀 관계의 핵심입니다. 동반자적 사랑은 공유된 경험, 상호 존중, 정서적 친밀감을 바탕으로 구축되죠. 이것은 강렬한 열정적인 사랑보다는 꾸준하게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의 존재에 관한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강한 동반자 관계를 구축하는데 초점을 맞춘 커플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높은 수준의 관계 만족도를 보고할 가능성이 더 높죠. 생물학적 관점에서 열정의 감소는 뇌화학의 변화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낭만적인 사랑의 초기 단계는 도파민 그리고 노르에피네프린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급증에 의해서 주도되어지고 따라서 큰 행복감과 흥분을 느끼게 되죠. 하지만 시간이 흘러 관계가 성숙해짐에 따라서 우리의 뇌는 유대감과 애착과 관련된 호르몬인 옥시토신 그리고 바소프레신 생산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러한 변화는 더 깊고 지속적인 연결의 발달을 촉진하죠. 또한 공유된 경험은 파트너 간의 유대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커플들은 관계의 구조를 형성하는 다양한 추억들을 풍부하게 축적합니다. 이런 공유된 역사는 장기적인 관계 성공에 필수적인 통일감과 파트너십을 형성하죠. 연구에 따르면 공유된 경험을 만들고 또 이것을 소중히 여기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커플들은 만족스럽고 지속적인 관계를 누릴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실주의자들은 지속적인 사랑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효과적인 갈등 해결의 중요성도 강조합니다. 어떤 관계든 갈등은 불가피하죠. 하지만 커플들이 그 이슈를 처리하는 방식은 관계의 수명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고트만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적극적인 경청 그리고 타협과 같은 긍정적인 갈등 해결 전략을 사용하는 커플들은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유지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현실주의자들은 갈등에 대한 성숙한 접근 방식을 옹호하고 문제가 확대되는 것을 허용하기보다는 이해하고 해결하는 데 중점을 두죠. 관계심리학 분야의 전문가들은 지속적인 사랑에 대한 현실주의자들의 견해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생물인류학자인 헬렌 피셔 박사는 사랑과 애착의 생물학에 관해 광범위한 연구를 수행한 대표적인 학자죠. 피셔에 따르면 열정적인 사랑에서 동료애로의 전환이 장기적인 관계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변화라고 말합니다. 피셔 박사에 따르면 이러한 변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하다고 하네요. 결론적으로 현실주의자들의 사랑관은 일시적인 열정보다는 성숙과 상호 존중, 동료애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열정이 초기에 불꽃을 제공할 수는 있지만 지속적인 관계의 기초를 형성하는 것은 깊은 사랑과 같이 한 경험이죠. 사랑의 자연스러운 변화를 받아들이고 강력하고 성숙한 파트너십 구축에 집중함으로써 커플은 장기적인 관계 만족과 안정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현실주의자들은 진정한 사랑은 끊임없는 흥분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어려움을 헤쳐나가며 경험을 같이 하고 상호 존중하는 삶을 구축하는 것임을 상기시켜주죠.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